온라인 사업하시는 분들 5천만 원 무상지원금 받아가세요. 소진공에서 또 자금 지원을 해줍니다. 무려 5천만 원이나요. 온라인 셀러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꼭 도전해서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경영에서 투자까지 원탑 경영지도사 김경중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강한 소상공인 성장 지원 사업 관련 안내해드렸었는데 보셨나요? 라이프스타일, 로컬 브랜드, 백년가게 소공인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이번에는 온라인 셀러 유형이고 아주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내용이에요. 공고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지원 대상은 좋은 아이템을 온라인으로 판매할 수 있는 소상공인이에요. 네이버 150개사, 카카오 100개사를 선정하는 거니까 총 250개 기업이 뽑히는 거고요. 국비 100%라 이것도 공짜 돈입니다. 너무 좋죠? 지원 내용은 온라인 셀러 양성 교육과정, 마케팅 판로 진출 프로그램, 이커머스 사업 확장을 위한 사업화 자금 지원이에요. 지원 방식을 보면 바로 자금을 주는 건 아니고 플랫폼 사별로 기초 심화 교육과정 수료 후에 평가를 통해서 사업화 지원금 최대 5천만 원, 또 실전 교육과정 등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5천만 원의 지원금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먼저 홍보비, 임차료, 재료 구입비 등 보시면 웬만해서는 다 필요한 부분이니까 무조건 받으시는 게 좋은 거예요. 저는 사실 이런 금전적인 부분보다 교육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싶어요. 네이버나 카카오의 대표 플랫폼사에서 기초, 심화, 실전 단계별로 온라인 셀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알려주니까 이게 경쟁력이 될 것 같거든요. 특화 프로그램으로는 각 주관 기업에서 주최하는 박람회 참가, 또 팝업 스토어 운영, 인플루언서 활용 등을 할 수가 있어요. 11월 중에 피칭 발표에서 선정된 회사는 홍보 및 마케팅 바우처도 지급받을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더 좋은 건 이 지원 사업이 끝나도 혁신형 소상공인 정책자금으로 최대 1억, 매칭 융자로 최대 5억까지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죠. 5천만 원, 교육, 이게 다가 아닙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냐? 바로 소상공인이면서 새싹 등급 이상의 스마트 스토어를 보유하거나 카카오톡 스토어에 입점 또는 입점 신청을 한 업체여야 됩니다. 소상공인은 상시 근로자 수가 10명 미만이어야 되는데 광업, 제조업, 건설업 이외의 업종은 5명 미만이어도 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늘 3월 22일 4시까지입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준비 잘 하셔서 신청하세요. 신청 방법은 소상공인 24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해당 지원 사업을 찾고요. 그 다음에 신청만 하시면 돼요. 신청 분야는 네이버, 카카오 쇼핑 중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아시는 것처럼 신용상의 문제가 있거나 받았던 이력이 있으면 안 됩니다. 나머지 내용은 공고문을 보실 수 있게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받아서 보세요.
제출 서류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사업계획서입니다. 하시다가 잘 안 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서류 평가만으로 250개사 교육생을 선정을 하고 추 60개사에게 자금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교육만으로 큰 도움이 되실 테니까 꼭 선정되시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 보셨으니까 합격의 기운이 갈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가진 걸 기꺼이 나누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 만나요.